네, 안녕하십니까. 네, 교육학개론을 강의하고 있는 임현철 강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 사 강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강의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국시대의 교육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심도 있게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우리가 고려시대는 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는 좀 교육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한국 교육사를 배우는 데 있어서 고려와 조선시대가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조선시대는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요. 그 앞에 고려시대의 관학 또는 사학으로 나뉘는데 그 관학 부분만 같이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어, 예, 흔히 말하는 교육사라는 거죠. 이제 한국 교육사 뒤에 이어지는 서양 교육사 부분은 어, 일단 정리만 잘 해두시면 되는데요. 거기에 대한 키포인트, 기출 포인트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위주로 여러분들 필요한 부분만 외우시면 되죠. 절대로 모든 부분 다 기억할 수 없, 어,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의 강의 포인트 먼저 짚고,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국시대 교육은 당연히 여러분들 고구려입니다. 고구려. 고려, 고려 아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백제는 솔직히 예, 별로, 별로 없어요. 교육기관이 없다고 할 수도 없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전해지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백제는 딱 보기 한 줄밖에 출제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제는 거의 없는 거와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신라는 여러분들 특히 뭐 다 중요하지만 화랑도, 국학, 그 다음에 독서 삼품가가 다 중요하지만 특히 잘 알고 있는 화랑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개념에다가 플러스 이제 배경적인 설명까지 아마 오늘 화랑도를 꼭 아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오늘 항상 한 강당 매번 강의 시간에 말씀드립니다. 한 강당 한 개 또는 두 개, 그렇죠? 웬만하면 두 개를 가져갔으면 좋겠는데요. 어쩔 수 없이 한 개면 오늘 <laughs> 그 한 개는 화랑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고려시대에는 이제 관학, 관학은 아무래도 국가가 관리하는 학문이라는 게 교육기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국자감, 학당, 향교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요거에 대한 특징도 나중에 정리할 거고요. 특히 오늘 시작할 때 고구려와 특히 화랑도 요 부분 가장 많이 빈출된, 가장 많이 출제된 그 부분을 여러분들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이제 우리 교재로 보면요. 교재로 보면은 제 챕터 일이죠. 일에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평생교육과 전인교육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간략히만 어떻게 공부하시는 방법만 알려드리고 넘어가는 시간으로 갈게요. 그리고 지금부터 챕터 이인 한국교육사를 갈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십팔 페이지 먼저 네, 펴시고요. 십팔 페이지. 이건 챕터 일입니다. 저희가 챕터 일에서는 일 강을 통해서 교육의 정의, 그 다음에 이 강을 통해서 교육의 성립 요건과 또는 그 용어 정리를 했고요. 삼 강에서는 여러분들 아, 평생교육과 전인교육을 했는데요. 그 뒤에 나오는 예를 들어서 가정교육이라든지 가볍게 읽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영재교육 역시 가볍게 읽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단! 다음에 나오는 특수교육 부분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해두실 필요가 있고요. 특수학교, 특수교육의 목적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나라의 어느 시대부터 시작됐는지 그 내용만 딱 두 가지만 정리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가정교육 넘어가시고요. 가볍게 영재교육 가볍게 넘어가시고요. 예, 특수교육 부분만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통일교육과 대안교육 같은 건 여러분들 그냥 열린교육 같은 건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뒤에 더 뒤에 겹치는 부분이 있던가 또는 예, 기출되지 않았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신경 안 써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페이지를 보시면요. 챕터 일에 어, 섹션 육에 교육제도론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육제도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교육제도 일반 원리 정도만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육제도론은요, 여러분들 뒤에 어차피 따로 우리나라가 따로 뒤에 챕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교육제도의 일반 원리 정도만 기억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가볍게 이렇게 읽은 수준에서 넘어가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일 강의 마무리, 아, 일 강이 아니고 그죠? 예, 챕터 일이 일 교육의 정의가 마무리된 교육의 이해가 마무리가 되실 겁니다. 뒤에 있는 기출문제 항상 풀어보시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제이 챕터에 한국교육사란 파트 나옵니다. 뭐 그 중요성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한국교육사, 이 앞에 부분에서 이 한국교육사와 특히 뒤에 있는 서양교육사, 특히 서양교육사는 여러분들은 이제 저나 여러분들은 이제 에 하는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거에 비해서는 여러분들 한국교육사는 간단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어, 어떠한 이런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우리가 한국사는 기본적으로 가져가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미 용어가 좀 낯익은 용어들이 많습니다. 그거 이제 챕터별로 정리를 제가 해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서양교육사는 이제 아이고, 네, 네, 네. 큰일 났죠. 그렇죠? 그럼 제가 자세히 다음 시간부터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은 사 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국교육, 삼국시대의 교육에서 일단 고구려 백제는 잠깐 뭐 가볍게 스킵 넘어가고 신라의 특히 화랑도 아주 집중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에서는 고구려, 다른 거 몰라도 고구려, 그 다음에 고구려의 특징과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신라의 세계 중에 화랑도 부분 집중해서 여러분들 갖고 가져가시는 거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려시대 관학은 어차피 오늘 시대, 오늘 이번 시간에 강의 잠깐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배우는 사학과 연결돼서 또 총 정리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늘 굳이 이제 세 가지 내용, 고구려, 그다음에 신라의 내용, 그다음에 고려시대의 관학이지만 관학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비교 분석을 할 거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딱 한두 가지만 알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구려의 교육제도와 그다음에 신라의 교육제도 중에 특히 화랑도 요것만 여러분들이 싹 가져가시면 이번 강의가 마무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페이지는요 삼십팔 페이지고요. 삼국시대의 교육입니다. 자, 삼국시대의 교육에서 일단 고, 어, 고구려 먼저 볼게요. 자, 여기부터. 자, 일단 첫 번째 우리가 고구려. 고구려는 여러분들 책에는 앞에 태학과 뒤에 경당이 나와 있죠. 그쵸? 고구려에 나오는 포인트는 뻔합니다. 태학하고요. 그 다음에 경당을 비교 분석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한 시험 공부를 하시더라도 항상 비교 부분에 대한 문제는 뭐 무조건 자주 출제되는 거 아시죠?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기에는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하는 하나의 포인트인데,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한쪽만 외워버리는 겁니다. 한쪽만. 한쪽만 외워버린 다음에 다른 거는 요거의 반대, 반대, 반대만 기억합니다. 그럼 그건 그거에 대한 반대 포인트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 태학은요, 여러분들 한국사 공부하신 분들은 한국사 내 정리하신 분들은 알 겁니다. 어, 고구려의 중앙집권체제는 누가 완성했냐? 소수림왕이 완성했다. 소수림왕이 뭐 했냐? 율령을 반포하고 불교를 수용하고 태학을 설립했다. 그래서 맨날 불교 수용 별표 외우고 막 했지 않습니까? 거기서 우리는 뭡니까? 자, 태학. 그렇죠. 그럼 누가 만들었어요? 소수림왕 때 태학을 만들었습니다. 소수림왕. 그렇죠? 모든 학생들이 외우는 것들이죠. 모든 이제 정규교육을 마치는 분들이 아직까지 기억하는 거. 소수림왕의 세 가지, 직업동나무 세 가지, 불교 수용 등등 그거요. 아, 그래서 태학, 태학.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태학은 우리나라에 왜 의미가 있냐? 어, 중요한 말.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나라 최초의, 최초의 관학이라고 합니다. 관학. 어, 관학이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국가가 관리하는 국가, 요즘 말하면 공립학교의 개념이 바로 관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초의 고등교육기관이면서 최초의 관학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태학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